B와 C는 누군진 모르겠는데 안정한 이온의 전자 배치가 같다. 오, 이게 자, 여기서 이온이 된다라는 건 양이온이 되어진다든지 아니면 음이온이 되어진다라는 건데 그때 배치가 같대 라는 말. 여기서 이런 용어들 때문에 낯설어. 전자 배치라는 말 대신에 전자수라고 생각해보자. 오케이. 잘 봐. 여기서 이제부터 잘 봐. 슈. 이온이 될 거야. 먼저 누군지 모르겠지만 얘를 보자. 지금 2주기에 2족이야. 얘는 지금 옥텝 규칙, 안정한 이온이 되려면 전자를 얻겠어? 잃겠어? 얻으면 절로 가는 거고 이름을 위로 올라가는 거지. 자, 다시 할게. 나를 보자. 얘 지금 1쪽에 13주기 원소, 아니, 3주기 11족 원소야. 그러면 하나를 버리는 게 왜? 아이, 그래. 얘가 누구니? 얘가 나트륨인 거 인정해? 11번이죠. 맞습니까? 얘는 누구야? 얘. 어른이 말하면 답을 씹지 말지. 자, 얘가 염소고 얘가 황인 거지. 그럼 얘가 16번인 거고 얘가 17번인 거고 얘는 플루오르는 9번인 거지. 아는 거야. 낯설어서 그런 거지. 지금 얘가 되려면 하나를 버려야겠네. 그래서 뭐가 될까? Na 플러스가 되겠죠. 자, 플로르는 보십시다. 플로르는 어떻게 돼야 돼? 어찌됐건 18쪽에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러니까 전자를 원래 9였는데 하나 얻었으니까 10개. 얘는 11개인데 하나를 버려서 10개. 아, 지금 얘는 나하고 지금 이거 누구야? 가. 가랑 나가 요 B와 C를 이야기하는 것이네. 무슨 말 뜻인지 이제 알겠니? 어? 다시 해. 이온이 되었을 때 전자수가 같아지는 게 누구냐고. 11개인데 10개 됐고 9개인데 10개 됐잖아. C와 D는 같은 주기의 원소. 아, 껍질 수가 동일하다는 거지. 껍질 수가 동일해요. 그러면 이렇게 같던지 아니면 얘랑 이렇게 같던지 뭐 둘 중에 누군가겠지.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바닥 상태 홀전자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여기 좀 나 좀 봐주세요. 원래 이제 홀전자는 좀 애매한 부분인데, 홀전자라는 것은 오비탈에 항상 두 개씩 들어가야 되는데 혼자 남아있는 전자, 혼자 있는 전자를 홀전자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지금은 그냥 외워주길 바래요. 어떤 건 1족, 2족, 13, 14, 15, 16, 17, 18 라고 했을 때 홀전자 수, 얘가 지금 족이야. 족. 그러면 홀전자는 1, 한 개 있고 없고 한 개 있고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두 개 있고 하나 있고 0개 있고 살짝 그냥 납득하자니 너무 길어서 1, 0, 1, 2, 3, 2, 1, 0. 아니, 이걸 이렇게 여기까지 갈게. 딱 잘라서 1, 0, 1, 2, 3, 2, 1, 0 이렇게 그냥 족을 따졌을 때 여기가 지금 누구냐면 족이에요. 족. 1족, 2족, 13, 14, 15, 16, 17, 18을 1, 0, 1, 2, 3, 2, 1, 0 이렇게 외우세요. 그랬을 때 여기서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기서 바닥 상태에서 홀전자 수, 홀전자의 개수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선 D가 A보다 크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다 알 필요가 없구나. 가와 나에 해당하는 원소 짝지은 것은 이라고 되어져 있네. 그럼 B 쓰네. 아, 문제 되게 복잡한 것 같은데 가와 나에 해당하는 거 누구니? B와 C 요거예요. 얘네들은 아니에요. 라는 거지. 요렇게만 잡아주시면 되겠다. 나중에 요 홀전자는 조금 좀 그냥 안 나오진 않을 거야. 그러니까 근데 조금 어렵게 안 나오고 요 숫자만 먼저 외워놔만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또.